누구냐? 당신들은 오라버니께서? 그렇지만 전 갈 수 없어요. 지금 이곳 감옥에는 이 근방 마을에서 끌려온 사람들이 함께 수용돼 있어요. 더구나 대부분 심각한 전염병에 걸려서 돌봐주는 사람이 없다면 얼마 지나지 않아서 모두 죽게 될 거예요. 지금은 제가 이곳 장교의 허락을 받아서 매일 사람들을 치료해주고는 있지만 제가 떠난다면 그 사람들은 모두 죽게 될 겁니다. 오라버니가요? 아, 그렇군요. 살라딘님, <laughs> 지난번엔 정말 고마웠어요. 아, 그럴 리가요. 모두 저의 철없는 행동이죠. 전 오라버니께 짐만 되는 것 같아요. 사실 오라버니가 교단에 귀의한 것도 저의 목숨을 구하기 위해서였거든요. 그래서 제가 짐이 된다는 거예요. 자꾸 어리석은 행동만 해서 오라버니를 불안하게 만들고. 하지만 오라버니는 결코 절 나무라지 않으세요. 그럴까요? 살라딘님, 티비앙으로 가신다면서요? 저도 데려가 주세요. 티비앙 역시 최근 계속된 태풍으로 많은 사람들이 고난에 빠져 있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그곳은 아직 오빠의 세력이 닿지 않은 곳이라 저 혼자선 갈 수 없었어요. 하지만 살라딘님이 함께 가주신다면, 뭐 지금까지 살라딘님이 매번 구해주셨잖아요. 이번에도 구해주시겠죠. 걱정 마세요. 이미 말씀드려 놓았어요. 고마워요. 견딜만 해요. 어려서부터 많이 돌아다녔거든요. 자업자득인데요, 뭐. 옛날 생각이 나서요. 예전에 자비단에서 빠져나올 때도 지금하고 비슷했어요. 오라버닌 절 데리고 단신으로 빠져나오셔서 칠 일 밤낮으로 말을 달려 아드리아노플에 도착하셨죠. 하, 그러지 않았다면 두 사람 모두 무사하지 못했을 텐데요, 뭐. 이스파이니 오빤 본래 착한 사람인데 어릴 땐 수줍음도 많이 타고 친절한 사람이었어요. 오라버니는 일곱 살 때부터 암살 위협을 받았어요. 그렇지만 꿋꿋하게 버텨오셨는데 결정적으로 제가 습격을 받게 되자 그 사건 이후로 오라버니는 술탄 계승을 포기하시고 절 데리고 아드리아노플로 피신하신 것이죠. 아마 제가 없었다면 지금쯤 술탄이 되셨을지도 몰라요. 살라딘님은 언제나 제 입장에서 생각해 주시는군요. 위로해 주시는 말이라는 걸 알면서도 왠지 기운이 나요. 살라딘님, 괜찮으세요? 저 때문에 이런 상처를... 이를 어쩌면 좋지?
어차피 살라딘님이 없었으면 얻을 수도 없었을 꽃잎. 어쩌면 이것이 운명일지도 몰라. 아, 효과가 있는 걸까? 존이라니 사람 이름일까? 살라딘님, 정신 차리세요. 아, 생각 안 나세요? 가베라를 찾으러 동굴로 들어왔었잖아요. 다행히 괴물은 살라딘님의 반격을 받고 쓰러졌어요. <laughs> 전 아무것도 안 했어요. 모두 가베라 덕분이에요. 백분의 일로 희석을 해도 효과가 있었겠지만 이곳엔 도구도 없고 할 수 없이 전부 살라딘님에게. 아니에요. 오히려 더 잘 됐는지도 몰라요. 그리고 살라딘님이 아니었다면 꽃은 얻지 못했을지도 모르는 거려. 너무 걱정 마세요. 살라딘님이라면 앞으로 백 사람 몫의 일을 하실 거예요. 그렇다면 가베라도 보람이 있다고 생각할 거고요. 왜 웃으세요? <laughs> 살라딘님, 안색이 매우 안 좋은 것 같아요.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그렇지만 아, 정말 그럴까요? 살라딘님? 부상을 당하셨다는 말을 들었어요. 이스파이니, 이스파이니, 오빠, 이스파이니를 살려주세요. 무슨 일이죠? 설마 이스파이니 이미 너무 늦었어요. 출혈이 너무 심해요. 이스파이니. 자책하지 마세요. 살라딘님도 최선을 다하셨잖아요. 다 우리 남매의 운명일 뿐이에요. 하지만 그것도 이젠 끝이에요. 살라딘님의 동생, 살라딘님 해야 될 일이라니요? 무슨 말씀이시죠? 설마 전 그럴 자격도 능력도 없어요. 그래도 안 돼요. 전 안 돼요. 차라리 살라딘님이... 살라딘님, 살라딘님, 그렇게 하지 마시고 예전처럼 말씀을 놓아주세요. 살라딘님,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전 살라딘님만 믿고 이 자리를 맡은 거예요. 무서워서 견딜 수가 없어요. 제 어깨에 놓여진 짐이 너무 무거워서 혼자선 도저히 견딜 수가 없었어요. 살라딘님, 잘 안아주세요. 살라딘님이 곁에 계셔준다면 모든 것을 헤쳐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좋아요. 이 몸이 부서질 것처럼 제 곁에 있어줄 거죠? 비밀이라뇨? 살라딘님, 살라딘님, 사랑해요.
당신이 어떤 사람이라도, 과거에 어떤 사람이었더라도 당신을 사랑합니다. 살라딘님, 물론이죠. 자, 들어오세요. 물론이죠. 자, 들어오세요. 사람들 이야기로는 전황이 불리한 모양이라던데 그 문제 때문인가요? 이럴 줄 알았으면 역시 제가 오라버니 자리를 이어받지 말았어야 했어요. 차라리 살라딘님과 어디론가 떠났다면 죄송해요. 트루가 평화를 되찾을 때 말씀해 주신다고 했죠. 어떤 이야기죠? 어, 설마... 그런데 어째서... 설마 저희를 속이신 건가요? 그렇다면 당신은 어려서 잃어버린 동생을 찾기 위해서 투르로 되돌아왔다는 말씀인가요? 그때가 절 카디스에서 구해주셨을 무렵인가요? <laughs> 하지만 살라딘님 덕분에 우리 쪽이 이기게 되었잖아요. <laughs> 하지만 살라딘님 덕분에 우리 쪽이 이기게 되었잖아요. 그래서 이젠 어쩌실 생각이시죠? 정말 운명은 야속하군요. 결국 며칠 사이로 트루와 펜드래건은 전쟁을 벌이게 됐으니. 용서라니요. 어차피 당신이 없으셨다면 여기까지 오지도 못했을 거예요. 당신 잘못이 아니에요. 그리고 당신이 없었다면 세라자드는 아직까지 살아있지 못했을 거예요. 당신의 과거는 이제 중요하지 않아요. 제가 아는 살라딘님은, 현재 살라딘님은 트루와 펜드래건의 평화를 위해 노력하시는 한 사람의 영웅일 뿐이에요. 살라딘님, 아니, 이젠 필립이라 불러야 할까요? 고마워요. 하지만 당신은 돌아가야 돼요. 우리 때문에 당신의 가문과 가족, 그리고 조국을 포기하실 필요는 없어요. 당신은 우리와 펜드래건 간의 평화를 위해 노력해주는 것만으로도 좋게요. 돌아가세요. 그리고 당신이 잃어버린 것을 찾으세요. 그렇다면, 네, 그렇다면, 하지만 너무 위험해요. 하겠어요. 어차피 이것도 저에게 내려진 운명이겠지요. 살라딘님, 이 시간에 누구시죠? 당신은... 그게 무슨 말씀이시죠? 결혼이라니요. 전 당신을... 안 돼요. 저에겐 이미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 방에서 나가세요. 전 당신을 인정할 수 없습니다. 아, 안 돼요! 아! 안 돼요! 오지 말아요. 살라딘, 살라딘, 전 개의치 마세요. 전 이미 깨끗하지 못한 몸이에요. 살라딘님, 안 돼요. 왜 자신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하시는 거죠? 살라딘님, 전 언제나 당신의 짐만 되는군요. 하지만 이젠 저도 용기를 내겠어요. 전 언제까지나 살라딘님의 여자예요. 순결을 잃었을 때 죽지 못했던 건 살라딘님에게 할 말이 있어서예요. 살라딘님, 두루를 선택해줘서 고마워요. 하지만 이젠 돌아가세요. 모든 사람들을 용서해주세요. 언젠가 말씀하셨죠? 저에게 이 두루의 빛이 되어달라고. 하지만 이젠 살라딘님만이 할 수 있어요. 이 두루와 펜드래건, 아니 온 세상 모든 사람들의 빛이 되어주실 수 있겠죠. 약속해 주실 수 있으시겠죠? 모든 사람을 용서하고 모든 사람들의 빛이 되어주실 거지요. 약속해 주실 수 있으시죠? 제 마지막 소원이에요. 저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언젠간, 언젠간 다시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안녕. 안녕.